어, 매장명은 나의 피는 라멘으로 되어 있었고요. 어, 라멘 오타쿠 사장 대표 손길웅입니다. 어, 지금 영업 시작한 지 일 년 정도 된 것 같아요. 제 성격이기도 하고요. 남들하고 좀 평범하게 가는 것보다 아무래도 라멘에 빠져있다, 라멘에 빠진 오타쿠 사장이 만든 조금 특별한 라멘이다, 그런 걸 좀 매장명에서도 좀 표현하고 싶었습니다. 저희 매장명도 좀 특이하지만 음식도 되게 러프한 굵은 면에 일반 분들이 드시기에는, 대중들이 드시기에는 좀 짜고 두꺼운 면이고 조금 부담스러울 수도 있는데, 대구가 조금 서울이나 부산에 비해서 평범한 대중화된 라면은 많은데 좀 특별하게 좀 개성 있는 라면 가게는 없는 것 같아서 지로 라면이라고 저희가 그렇게 시작하게 되었어요. 어, 일본에서 양은 푸짐하게 학생들 배부르게 먹을 수 있는 조금 러프하고 굵은 면에 좀 짜긴 하지만 푸짐하고 싸게 먹을 수 있는 그런 라면 종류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좀 평범한 라면보다는 뭐 특별하게 좀 푸짐하고 어, 양도 많고 조금 진하기도 하고 평소에 잘 드셔보지 못했던 게 대구에서 드실 수 있다, 그런 걸 한 번씩 경험해 봤으면 좋겠어요. 저 요리는 일본에 예전에 어, 센다이 지진 났을 때 그때 도쿄에서 한 일 년 정도 있었고요. 그때는 거기서 라면을 배운다기보다는 엄청 많이 먹으러 다녔어요. 경험도 많이 하려고. 그 전에 요리 경험도 있고 좀 많이 먹고 하면서 지금 스타일의 라면을 한번 만들어 보고 싶어서 예, 만들게 됐어요. 그래도 일본에 계셨고 일본에서 지로 라면이랑 드셔보신 분들도 꽤 많거든요. 일본보다 좀 더 맛있다, 좀 대구에서는 없는 특별한 메뉴다, 그런 걸 알아주신 분들이 계셔, 계셔서 저희가 남자 여자로 보면 되게 남성스러운 음식이다 보니까 조금 파이팅 있고 좀 열기 있고 그런 걸 좀 매장에 좀 녹이고 싶은, 뭐 대중적인 라면은 아니지만 뭐 특별하게 한 번씩 드시기에는 또 일본 맛을 좀 느낄 수 있고 괜찮고요. 한 번씩 이벤트 라면으로 여러 종류 라면 할 테니까 거기에 대해서 한 번씩 뭐 인스타그램이나 뭐 에스엔에스 피드 보시고 어, 괜찮겠다 싶으면 맛보시러 오는 것도 뭐 동성로에서는 한 번씩 데이트 코스로도 괜찮으실 것 같습니다. 저희 뭐 매장에 홍보하고 싶은 거나 좀 변화된 거를 좀 실시간으로 계속 조금 올리고 싶어서 인스타그램으로 좀 많이 운영하는 편입니다. 뭐 앞으로도 계속 조금씩 이벤트 라면이나 조금 드셔봤지 못했던 좀 특별한 라면, 좀 대중화되지는 않았지만 좀 좋아하시는 분들의 입에 더 맞춘 조금씩 그런 이벤트 라면 같은 걸 하나씩 하나씩 할 거고요. 어, 영업적으로 보면 대중화로 가야 되는데 아무래도 라면 쪽이 매니아층들이 꽤 있다 보니까 매니아층들에도 좀 선호해서 좀 맞춰 드릴 수 있는 뭐 그런 스타일의 라면을 계속 할 생각입니다. 감사합니다.